제가 울었어요.
유도리가.
어디 가고 있어요?
밀라노요.
여기는 플랫폼이 떠야지 알 수 있는데 잘 안 떠요.
왜 안 뜨냐 아무거나.
참 답답해.
꼬치가 뭐지?
몇 분 안 남았는데 안 뜨대요.
그래 따떼 따떼 그래 따떼.
음반을 하나 내. 딱따구리 따떼로.
다시 텐션 좀 돌아왔다.
이탈로 타고 밀라노. 밀라노 도착했어요.
마지막 미션이야.
이제 호텔로 가야 하는데 10시 반. 우리는 과연 무사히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해요?
네?
무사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택시가 있을까요? 택시는 여기로 내려가시면 돼요. <laughs> 와, 밀라노는 또 이렇구나. 와, 진짜 좋다.
좋아요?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아, 빨리 꼴. 아, 좋네.
와, 너무 좋다요. 와, 욕조 봐봐, 욕조.
네.
겁나 좋아. 나 침 나왔어. 이거 봐.
와, 청소할 때 좋네.
와, 너무 비싸.
씻는 것도 좋네. 널찍널찍하게.
와, 여기 왜 이렇게 좋아?
마음에 들어?
완전 마음에 들지?
내 마지막 선물이야.
이거 다 새겨가자.
응. 안녕하세요. 치치 태태. 홀라 홀라 한번 해줘.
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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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자 탐보린. 저희는 두오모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는 군인도 있고 경찰도 있어서 괜찮을 것 같다. 우리 운명을 받아들이고.
아,
와, 우와. 야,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오빠 여기 너무 예쁜데?
<gasps> 여기 말 뭐야? 와, 태태가 너무 조그매 보인다잉. 너무 이쁘다. 와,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누가 밀라노 무섭다 했어. 와, 이게 자세히 한번 볼까? 이거 봐, 오빠.
다 그림이야, 다. 다 조각, 조각, 조각.
이런 게 다 조각. 와, 이런 게 신기해, 난 너무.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오빠. 와, 미쳤다, 그지? 와, 너무 좋다. 이런 걸 두모멍이라 하나? 두멍? <laughs> 두멍. 응?
저도 사진 많이 찍는데.
아, 저기 카페야?
어, 저희 테라스에서.
오, 저희도 가보자. 어머, 저거 테라스에 계시는 분들 다 호텔이야? 저기 호텔이래요. 여기에 카페, 핫한 카페.
No.
저 비둘기 아저씨잖아? 나는 당하지 않지. 비둘기 왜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밥 주지 마! 밥 주지 마! 여기 영화관인가? 헉, 존 이뻐. 여기 영화관인가 봐. 오빠다, 오빠. 오빠가 저걸 보고 사람들이 줄이 반대쪽에서 있다. 겁나 웃깁니다. 장서방도 지은이도 건강하지? 장서방 건강해?
응? 허리 부서질 것 같아.
현지인이 추천해준 맛집 PORTRAIT 레스토랑.
아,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그거 알코올 아니지?
응.
나도 먹어볼래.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진짜 맛있다.
뭐 왜 이렇게 맛있어? 와, 뭐야? 하와이 온 것 같아.
반숙인가?
계란 맞아?
아닌데?
뭐야? 먹어봐. 이게 뭐야? 맞아, 4가지 에피타이저였으니까 맞네. 어때? 모르겠어? 식당을 추천받아서 먹었는데 20만 원이 나왔어. 근데 날씨가 되게 좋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니 믿기지가 않아요. 마지막이니까 젤라또 한 번 더 잡숴야겠다.
감사합니다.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나 얄짤 없지? 이제 나 끝난 거야? 알았어. 비둘기를 모으고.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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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너를 몇 번 하는 거야? 더 가봐. 깊숙하게 깊숙하게. 비둘기랑 이제 친해지란 말이야.
아, 난 못 가.
와, 이거 와, 비둘기 겁나 많다.
아, 징그러워. 나는 못하겠다, 나는. 아! 날개짓 하지 마, 날개짓 하지 마. 날개짓 하지 마.
후도티?
잘 가, 돈.
I need 1 second to make it again because we have a problem of internet.
Yes. 기분이 어때?
네?
<laughs> 기분이 어때?
너무 좋아요.
말 잘 들어줘.
어.
바로 1시간 전에 제가 울었습니다. <laughs> 1시간 동안 기다려도 음식이 안 나오다가 이상한 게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뭐 이상한 음식을 주길래 나 이거 시킨 적 없다고 했는데 내게 맞. 근데 제가 토마토 파스타를 못 먹는 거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오빠 몰랐는데 내가 토마토 파스타 먹으면 속이 울렁거리고 그래서 급식 먹을 때도 안 들어가거든요.
난 몰랐는데.
근데 거기서 토마토 파스타를 2개를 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도저히 못 먹겠어서 난 이걸 주문하지 않았다라고 하니까 오빠가 그냥 먹자라고 해서 이제 갑자기 서럽더라고요. 내가 못 먹는 걸 먹자고 하니까. 그래서 먹으면서 울었잖아. 먹기 싫어. 근데 오빠는 그냥 내가 단순히 먹기 싫은 줄 아는 거지. 리조또 먹고 싶어서 우는 줄. <laughs> 그래서 1시간 동안 울다가 제가 미안해 춤으로 화해했습니다.
춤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안녕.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친구대요? 저기 비둘기 모임 장소다.
우와.
다 비둘기야? 오빠 이거 봐.
와, 뭐야, 저기 다 있네.
여기서 자나 보다.
와, 모임장소인가 보다.
근데 이것만 왜 색깔이 달라?
봐봐.
우와.
예. 턴, 턴, 턴.
와. 어, 코리아.
I love Australia. 안녕.
와, 비둘기 자고 있어. 날이야. 택시 타고 리나테 가는 길. 오빠는 왜 맨날 이 옷만 입어요?
옷을 안 사줘서요.
음식을 좋아하시네.
유도리가 없어요.
<laughs> 10분 남았는데 얄짤도 없네. 밥 먹으러 갔나봐요.
아유.
아, 내년에 올게.
잘 있어요.
드디어 한국말이 보인다. 서울, 인천. 자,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과연 어떨까요? 여기가 프리미엄 이코노미. 우와, 여기 이렇게 괜찮네.
아, 여기 넓다, 진짜.
확실히 넓네. 오빠 다리 봐봐. 우와. 우와.
넓다, 넓다.
우와, 돈을 쌌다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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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엄청 넓다. 이게 뭐야?
여기 놔둘게.
다리를 뻗어도 안 닿아. 웰컴 티 주심. 짠. 알고 보니 간식 아닌 거 아니야? <laughs> 귀여워. 우와, 맛있는 냄새 나. 뜯어봐, 뜯어봐.
들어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나도 이거 먹고 싶어.
싫어요.
아, <laughs> 1시간 남았다. 서울, 서울.